안녕하세요 여러분, 네모 아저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짜자잔 귀여운 강아지를 접어볼 거예요. 이 강아지는 색종이가 한 장만 있으면 접을 수 있고요. 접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저는 노란색으로 강아지를 접을 거고요. 접으려는 색깔이 뒤로 가도록 해서 가로, 세로로 반으로 접었다가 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이 가장자리가 이 가운데 주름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 위쪽 가장자리가 이 가운데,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접어주시고요. 반대쪽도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도 똑같이 접어주시고 다시 펼쳐주세요. 그 다음에 아래쪽 부분만 이 접었다 편 부분을 이 안으로 접어 넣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안으로 접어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이 강아지의 뒷다리가 될 건데요. 이 뒷다리를 옆으로, 양옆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이 윗부분, 이 윗부분이 요 다리선까지 오도록 내려서 접었다가 펴주세요. 그 다음에는 이 접었다 편 주름 있죠? 여기 주름 끝을 기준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접었다 편 부분을 안으로 접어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주름 보이시죠? 이 주름을 기준으로 다시 밖으로 뒤집어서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선대로 접었다 펴서 다시 안으로 접어 넣어서 귀를 만들어줍니다. 여기 귀가 생겼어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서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줘요. 다시 펼치고 안으로 넣어 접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양쪽 귀가 생겼어요. 그 다음에는 계단 접기를 해주세요. 여기 있는 두 개의 주름을 이용해서 계단 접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는 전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는데요. 먼저 머리 부분을 뒤집어서 접어줄게요. 이 가장자리가 이 가장자리에 만나도록 살짝 펼쳐서 한쪽을 접고 반대쪽도 접어서 양쪽을 동시에 접어서 이렇게 머리 부분을 밖으로 뒤집어 줍니다. 그 다음에는 뒷다리 부분을 앞쪽으로 넘겨주세요. 반대쪽도 뒷다리를 앞으로 넘겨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이 부분이 꼬리가 될 건데요. 이 꼬리 가장자리가 여기 이 주름에 만나도록 접었다 펴서 뒤쪽도 밖으로 뒤집어서 꼬리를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꼬리를 접은 다음에는 뒷다리를 다시 뒤쪽으로 뒤쪽으로 넘겨줍니다. 자, 그럼 앞다리가 있어야겠죠? 앞다리는 이 부분인데요. 앞다리가 튀어나오기 위해서 이 앞다리랑 몸통 사이 부분을 뒤집어서 안으로 넣어 접어줍니다. 자, 이런 모양이 되게 접어주시고 이 부분을 다시 안으로 접어 넣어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앞다리가 생겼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 안쪽 부분이 몸통인데요. 몸통이 너무 아래쪽까지 내려와 있으니까 이 내려온 부분을 안으로 안으로 접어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 그 다음에는 반대쪽도 여기랑 똑같은 모양을 만들어서 네 개의 다리가 튀어나오게 해주세요. 자, 앞다리를 만들기 위해서 안으로 넣어 접었다가 다시 이 부분을 안으로 넣어 접어주고 그 다음에 몸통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아래쪽 부분을 안으로 접어 넣어서 몸통을 만들어주고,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네 개의 다리가 튀어나왔고요. 그 다음에는 얼굴을 접어줄게요. 이 머리 부분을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세 갈래로 나뉘어져 있죠? 이 두 개는 귀고요. 제일 바깥쪽 한 겹만 밖으로 뒤집어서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귀 부분을 한 번, 두 번, 두 번으로 나눠서 내려 접어주세요. 반대쪽 귀도 한 번, 두 번, 두 번으로 나눠서 내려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귀 부분을 안으로 살짝 접어 넣어 주시고요. 반대쪽도 귀 부분을 이 뒤쪽을 살짝 접어 넣어 주세요. 그리고 코 부분을 접어줄 건데요. 먼저 입이 될 부분을 계단 접기를 해서 모양을 만들었다가 다시 펼쳐서 이 접었다 편 부분을 입체 계단 접기를 해서 입 모양을 만들어 주시고요. 코 부분은 한 번 접고 두 번 접어서 강아지의 코를 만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는 다리 모양을 접어줄 건데요. 이 다리 부분을 이 안으로 넣어 접었다가 다시 밖으로 뒤집어 접어서 다리 관절 부분을 표현해 줍니다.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접어주시고요. 이번엔 뒷다리를 계단 접기를 해서 이 끝이 요 뒤로 가도록 산접기를 했다가 다시 바깥쪽으로 접어서 이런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이 다리의 두툼한 부분을 산접기에서 안쪽으로 넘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허벅지 뒷부분도 산접기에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자, 반대쪽 다리도 똑같이 비스듬히 접고 이 뒷부분을 산접기에서 뒷다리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귀여운 강아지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들도 강아지를 접을 수 있었나요? 잘 보고 따라 접어서 귀여운 강아지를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쉽고 재밌는 만들기나 종이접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